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이 오월 일일 노동절입니다. 아, 노는 날입니다. 그래서 어, 마늘밭에 좀 나와봤습니다. 아, 와서 혹시 이제 녹병으로 번진 것이 없는가 또 이것도 살펴보고, 또 바이러스 먹은 게 더 진화가 돼서 어, 마늘이 성장하는데 지장이 없는가 이렇게 살펴보러 나왔는데요. 어, 제가 이제 나와서 밭을 한번 쭉 돌아보니까 어, 마늘 성장 상태는 뭐 더디지만 어, 그런대로 성장을 잘 하고 있고, 아마 일주일 정도 있으면 마늘종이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. 현재는 이제 마늘종이 올라와 있지 않아요. 근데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올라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밭 전체적으로 이제 녹병 발생은 안 됐는데, 요 바이러스 먹은 거, 요 바이러스 먹은 거는 어, 제가 영양제를 공급해서 그런지 더 이상 진화는 안 되고 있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오늘 그 녹병이 이 어떻게 발생이 되고 또 치료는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바이러스는 또, 음, 어떻게 진화가 되는지 그것을, 어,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이제 오월로 접어들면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알 이제 비대 시기가 이제 다가온 겁니다. 그래서 아, 요맘때 되면 이제 양수물을 충분히 공급을 해줘야 되거든요. 특히 물 같은 경우를 어, 너무 많이 주면 좀 안 되지만 그래도 열흘에 한 번씩은 흠뻑, 어, 줄 필요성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물을 이제 충분히 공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음, 그 다음에 녹병 발생되지 않도록 이제 예방도 철저히 해주셔야 되는데, 녹병이 어떤 거냐면, 어, 이렇게 마늘 이파리가 있으면 여기에 이제 녹슬은 것처럼 이렇게 막 점점 점점 이렇게 그 녹 같은 게 생겨요. 쇠 녹슬은 거 있지 않습니까? 어, 그런 것처럼 이 마늘 잎에 이렇게 생기거든요. 그러다가 이게 마늘 전체로 번져 버려요. 그렇게 되면 이 마늘 잎이 광합성 작용을 이제 못 하거든요. 못 하면은 이제 양분을 못 빨아들이잖아요. 그래서 마늘 성장이 안 되고, 어, 마늘도 버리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마늘밭을 돌아보시면서 이 마늘 잎에 이 녹이 난 것처럼 점점 점점 해서 이 녹이 난 것처럼 그런, 어, 증상이 보인다면 그것은 이제 녹병이 발생되고 있는 겁니다. 그때는 반드시 전문 약제로다가 치료를 해 주셔야 되고요. 또 요맘때는, 어, 녹병이 발생이 안 됐으면 무조건 방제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, 어, 녹병 안 된 밭에서는, 어, 방제약을 주셔야 돼요. 치료약이 아니라요, 방제약을 쳐 주셔야 됩니다. 음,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어, 잎끝 마른병하고 어, 잎마른병을 소개하면서 어, 요 바이러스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잖아요. 바이러스 요렇게 이제 마늘 이파리가 이렇게 누르스름하게 변하는 거, 어, 요것은 이제 바이러스 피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. 요 바이러스가 먹은 마늘은 양수분 공급만 충분히 해주면 더 이상 번지진 않아요. 그래서 수확할 때까지 문제없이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요 바이러스 먹을 또, 어, 수확을 하고 나서, 어, 이제 종자로 쓰면, 종자로 쓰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그게 또 다시 그 종자에서 바이러스가 감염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다음에 마늘 심으면 또 바이러스를 또 먹거든요. 그래서 종자로 쓰면 안 되죠. 그리고 요 바이러스 먹은 마늘은 녹병에 좀 무지하게 약해요. 그래서 바이러스 먹은 마늘이 녹병으로 진화되는 게 많더라고요. 어, 그러니까 음, 바이, 요런 게 이제 바이러스 먹은 게 발견이 될 때에는 어, 양수분 공급을 어, 충실하게 해주시면 어, 그대 성장하는데 지장이 없고 또 녹병으로 진화될 가능성도 좀 희박합니다. 그래서 어, 마늘밭을 돌아보시면서 이렇게 바이러스 먹은 마늘이 있거나 또 아니면 녹병이 발생되지 않았지만 성장을 잘하고 있는데 불안하게 그러면 항상 예방약을 좀 쳐주셔야 되고요. 발생됐으면 물론 이제 치료를 해 주셔야 되고요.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어, 제가 이게 돌아다니면서 혹시 녹병이 발생되지 않았나 이렇게 보면서 그걸 하나 채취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음, 녹병 발생된 게 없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 이제 보여드리지는 못했는데, 어, 그냥 보시면, 어, 쇠 녹슬은 것처럼 그렇게 변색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금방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아울러서 또 이제, 어, 처음에 마늘 겨울 나고 나서 그 고자리 피해를 입었다든가 아니면 냉해를 입은 마늘은, 어, 키우기보다 그냥 뽑아버리는 게 낫다고 그랬지 않습니까? 이제 그게, 어, 왜 그러냐면, 음, 지금까지도 지금 이제 마늘 성장 상태가 보시, 이제 마늘을 보시면 지금 마늘 상태를 보면 이렇게 이제 많이 굵어졌고 성장도 잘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게, 어, 절간 길이도 상당히 짧고 이렇게 잘 자라고 있잖아요. 그런, 요런 거는 이제 정상적인 성장을 한 거고, 그렇지 않고, 어, 냉해를 입었거나 또 고자리파리 피해를 입은 것은, 어, 예를 한번 더, 그런 게 이제 있는데요. 한번 볼까요? 아, 여기 있네요.
자, 보시다시피 이제 제대로 성장한 거 이렇게 다 크게 성장을 했잖아요. 근데 어, 고자리 피해 입은 것은 아직도 이렇게 헤매고 있습니다. 냉해를 입거나 이렇게 아, 못 자라고 있죠. 그대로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은 이제 제가 어, 뽑아버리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. 음, 제가 돌아다니면서 그, 저, 초기에 다 뽑았는데 간혹 이제 못 뽑은 것들이 이렇게 남아 있네요. 보니까 요것도 지금 뽑아보면 이 뿌리가 이래요. <laughs> 봐요. 이렇게 이런 것들은 이렇게 손가락보다 굵게 이렇게 성장을 했잖아요. 이런, 그죠? 이런 것도 손, 손가락보다 굵게 성장을 했는데 바로 그 옆에 있는 마늘은 고자리 피해를 입거나 냉해 입은 것도 이렇게 변했어요. 이거 보면 이 안에 보면 뿌리가 이렇게 다 손상이 됐잖아요. 그죠? 이렇게 뿌리가 다 손상이 돼요. 이게 새로 나온다 손치더라도 이것은 마늘로서 이미 가치는 상실한 겁니다. 봐봐요. <laughs> 마늘 같지 않죠? <laughs> 그래서 어, 봄에 요런 피해가 있으면 바로 이제 뽑아버리라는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. 어, 그리고 요 시기에 어, 마늘이 제대로 성장하는 건가 아닌가를 보실 때는요, 어, 마늘 키를 보는 게 아니라 키는 크다 그래서 다 좋은 게 아니고요. 마늘 이파리가 몇 개 정도 났는가 그게 중요합니다. 이것은 이제 저희가 어, 약을 주면서 이 부러졌네요. 막 부러진 것도 있네. 음, 저건 다 부러진 거거든요. 이렇게 보면 이 마늘이 이 밑에서부터 봐서 이파리가 몇 개고 그 다음에 절간이 얼마나 짧은가 이거를 보셔야 되는 거지, 이 마늘 전체적인 키가 큰 거를 봐서는 별 효과가 없습니다. 보면 지금 여기 이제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가 났지 않습니까? 이파리가 여기까지 열 개, 그죠? 여기도 보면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, 여기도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 개 이렇게 났지 않습니까? 지금 상태에서 가장 성장을 잘한 것은 마늘 이파리가 열 개 정도 됐을 때, 그때 마늘이 상당히 크고, 키가 큰 게 중요한 아니라 요, 요 절간과 길이가 이렇게 짧게 이렇게 밀집되어 있는 마늘이 좋은 겁니다. 그리고 튼튼하게 잘 자란 거죠. 그래서 요 정도 성장을 하게 되면 이것은 마늘알이 되게 굵습니다. 마늘 이파리가 열 개 정도 되면요. 이게 보면 이게 봐도 뭐 손가락, 어, 손가락보다 더 굵지 않습니까? 이렇게 이렇게 다 보면 이렇게 손가락보다 이렇게 다 굵습니다. 이거는 뭐 상당히 많이 굵은데요. 이렇게 굵게 정, 이렇게 성장한 것이 제대로 성장한 거예요. 키가 크다 그래서 좋은 거 아닙니다. 절간이 좀 짧아야 되고 이파리가 열 개 정도, 적어도 아홉 개 이상은 돼야 마늘알이 이제 굵은 겁니다.
그러니까 이제 마늘, 우리 마, 이제 마늘을 보시고, 아, 우리 마늘이 제대로 성장을 한 것인가 이렇게 평가할 때는 이렇게 절간이 얼마나 짧은가, 아, 그 다음에 이파리는 몇 개 났는가, 그 다음에 바이러스를 먹었는가 안 먹었는가, 이런 걸 한번 봐주시면은 될 것 같고, 그런 바이러스 먹은 것도 없고 절간이 짧으면서 이파리가 아홉 개에서 열 개 정도 났다 그러면 아주 성장을 상당히 잘한 겁니다. 잘 키우신 거고요. 어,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마늘밭에 나와서 어, 녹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어, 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고요. 어, 바이러스가 먹은 거는 치료가 안 되지만, 어, 녹병으로 어, 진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바이러스 먹은 게 있거나 또, 어, 녹병이 발생될 가능성이 있으면 반드시 어, 예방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 약도 보통 한 세 번 정도만 쳐주시면 어, 괜찮을 것 같고요. 녹병이 발생이 됐다면, 어, 그러면 반드시 치료를 해 주셔야 마늘알을 굵고 튼튼한 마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아, 오늘 아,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낮 기온은 되게 덥고요. 어, 아침 기온은 되게 춥네요. 어, 감기 조심하시고요. 건강하십시오.